여러분 하몽 팬카페? 내 팬카페를 내가 만든다? 어, 원래 그렇구나. 근데 진짜 그런 사람도 있었어. 나몽님 팬카페, 팬카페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다고. 채팅 사실 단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. 데, 그 댓글에. 근데 제가 고민해보겠습니다! 이렇게 하고 고민만 지금 아직까지 하는 중이거든요. 뭘 무시를 해! 내가 무시하는 스타일은 아니지.
아,
그러니까 공유, 그치. 어. 여긴 잘했지, 그래도? 땡꾸 땡꾸 보수씨. 아, 고민만, 아니 근데 이게 내가 나는 내가 관리할 자신이 없어서 안 만들었어. 내가 그런 거 관리하는 타입가 못 돼, 알잖아. 그래서 아, 대영님 안녕하 대영. <laughs> 일 벌리지 마시죠. 근데 나 그건 팬카페는 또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모르겠네. 모르겠어. 내 손이 많이 갈 것 같다 싶으면은 좀 어떻게 할지 봐야 되겠어. 왜냐면 내 팬이 맞나? 많으면 만들고. 아니요, 팬카페 모르겠어요. 만들자는 뭐 얘기가 나와서 그런 거긴 한데, 카페에서 보통 뭘 해요? <laughs> 아니 아니 커피 마시는 거 말고.
커피 마시는 거 말고 대화를 하죠.
<laughs> 아, 카페에서 보통 커피 마시구나.
와, 그걸 물어보네.
아,
아,
죄송합니다. 카페를 많이 안 가봐서. <laughs> 뭐가 열한 명이 있어요? 여기서 끊기? 일단 그만하기. 다음 시작 위치 봐보자. 아, 디스카운트 좋다. 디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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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stroyer가 뭐야?
디스 플러스는 담배 아니야? 디스니 플라 <laughs> 뭔 소리야. 디스니랜드는 뭐고. 아, 이상한 걸로 막 끼워 맞추려고 하지 마. 아, 그 정도는 알 수도 있지, 이 사람아. 그거 알면 뭐? <laughs> 디스니랜드. 아, 사장님 한 건 했네. 별로 안 웃겼는데 웃어주네. 너무 착하시네. 디스플레이 했습니다. 끝! 디스 끝! 이제 할 거 없다. 세상의 모든 디스 다 나왔다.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네. 젤컨 때문에 그러세요, 선생님? 찔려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. 역시. <laughs> 아, 근데 저기 젤컨 너무 어렵지 않아요? 오, disgusting. 오. 젤컨 얘기 할 것 같았어. <laughs> 아, 어려운데 어떻게 먹어? 잘? 내가 너무 못하나? Good. 아, 아, 오케이. 뭐 유튜브 분들도 저와 소통하고 싶은 분들 있으면은 공지사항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디코로 제가 초대해드릴 테니까 디코 들어오세요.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. 그쪽으로 앞으로 공지 많이 할 것 같아가지고. 소통이라니 덜덜. 혹시 궁금해하는 분들 있으면은 링크 보내드릴게요. 없으면은 속상하고. 협박은 아니에요. 근데 여러분, 어씨, 이렇게 정신이 하나도 없냐, 맵이. 어우. 야, 쟤 램프 너무 진짜 정신사납지 않니?
다행이다. 램프 정신 사나운 거 인정이라고 해서 다행이다. 한나몽님이 더 정신 사나워요 라는 얘기 안 나와서 <laughs> 쫄렸네. 그니까 램프 진짜 별로임. <laughs> 몰라요, 몰라요. 아무것도 몰라요. 쳤지? <laughs> 아, 그래요? 이거에 적응이 돼버렸어 이제? 다행이다. 적응하셔서 다행이네요.
아니, 하이랜드 먹고 싶어.
하이랜드 얻었대요.
응?
어디서 사기를! 아, 나 곱창 먹고 싶어. 아, 진짜 개망했어 내 인생. 아, 곱창 너무 먹고 싶어 진짜. 눈물 쏙 나와. 나 곱창 먹을까 오늘? 안돼 안돼. 나몽 왜 안 배워. 미안. 곱창에서도 살 개치지. 거기 기름 들어간 게 얼만데. 나 젤콘 알려줘야 돼 그럼. 알겠습니다. 태수씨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태수수 하니까 수수깡 생각난다. 어릴 때 수수깡으로 뭐 했지? 수수깡이 학교 준비물이었잖아. 바람개비. 자일리톨 노바요? 키울 수 있으면 키우면 좋죠. 지갑이랑 머니를 열어야겠지만요. 아, 아 이거 상관없나? 이렇게 돼요? 미스가 앞에 떴는데 되나? 다이아로 못 사요 절대. 세상에 반쪽 나도 못 사요. 이렇게 해도 돼요? 앞에 그 미스에 떠도? 알려줄 사람. 아, 괜찮아요? 몰라서 못 알려줘요. 아, 와, 이거 다 먹었다. 그래도 못 먹을 줄 알았는데. 저도 그래서 못 키울 뻔했습니다. 하댐님 반갑습니다. 하몽게임? 왜 하몽게임이야? 이거 별론데? 어, 먹었네? 안 별로네? 헤이! 헤이!
에이, 껐다 켜서? 그럴 수가 있어요? 아니, 개 억까잖아 이건. 아, 억깐데. 기분 안 좋아서 곱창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? 아, 이거는 좀 선 넘었지. 젠장, 또 프레임런이야. 아니, 진짜 이거 말 안 돼. 어쩐지 아까 이상하더라 할 때. 아, 휴대폰으로는 안 됐고요. 여기서 지금 방법이 돼가지고 방법을 찾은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. 휴대폰으로도 아, 잘 안 되더라고요. 지금까지 뭐 한 거야? 아니지. 지금까지 이상했던 거지. 사이보그요? 이주자요? 아니면은 뭐 다른 거? 아, 이주자요? 그거 그것만 잘 먹으면 되는데. 아까 보셨죠? 그죠? 저는 자일리톨 일 주자 했었어요. 지금 일 주자에 자일리톨 쓴 빌드예요, 이거. 보탐컷 안 했어요. 사이보그에서. 능력 때문에 어쩔 수 없어. 레전더리 안 그래도 키우는 거 잠시만요. 어, 이렇게! 이거거든. 슬라이드 하지 말고? 와, 아깐 안 됐죠, 확실히. 이렇게. 아, 그래요? 슬라이드 해도 돼요? 아, 오케이. 재밌게
보셨다면 아, 구독과 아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빠몽.